예, 지금 여기 도착했어요. 코리아 하우스 2. 네, 아름답죠? 근데 네, 저 드라스브 있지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, 코리아. 서울에서 이렇게 강원도에 단풍경 출장 왔어요. 우리 코리아 하우스. 그런데 이렇게 텅텅 비어 있죠? <laughs> 이 아름다운 자연을 마음껏 누리지 못해요. 1년에 한 번, 작년은 크리스마스도 한 번 오고, 지금 보니까 1년에 한 번씩 왔네요. 작년엔 안식년이라서 왔고, 금년에는 제가 은퇴하는 걸로. 자, 산 봐요. 여기에는 설마 태양광 없겠지.
물가가 저거네, 물가가.
아, 물도 있어요? 진짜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, 작년 겨울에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눈 구경하다 갔는데, 우리 차 있는데 가서 이거 봐요. 이렇게 텅텅 비어 있어요. 아, 시간을 갖고 와서 내가 청소 좀 해서 한바탕 좀 청소 좀 하면 좋겠는데. 대중아, 반갑다고 또. 코스모스 같은 건 없고. 아씨, 이것도 큰 살림이에요. 이것도 큰 살림이에요. 코스모스 여기 하나 있네.
코스모스 한들한들 비어있는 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 비행기 소리 나니까 또 무장공비 나온 거 아닌가?